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깨우침의 비약 아이템에 대한 제작 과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깨우침의 비약은 현재 어, 신념의 전승이라는 곳에서 볼 수 있습니다. 사용된 깨우침의 약이 있는데 저는 아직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영 개이고요. 이 사용된 깨우침의 비약을 클릭하면 이 깨우침의 비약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는데, 이 깨우침의 비약을 사용할 경우 신념 포인트 일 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 신념 포인트는 원래 레벨업을 하게 되면 하나를 부여해 주는데요. 추가로 제작을 해서 신념 포인트를 획득할 수도 있습니다. 이 제작에 필요한 건 일단 별의 기억이 필요하고요. 현재 저는 열한 개 모여있는 상태고, 그리고 모리온은 다섯 개, 그리고 별의 기억은 사십오 개 정도 필요합니다. 일단 별의 기억을 획득하려면은 상인을 통해서, 그리고 일단 상인을 통해서만 가능한 걸로 보이고요. 이 상인은 공원주와 상인을 통해 가지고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지금 공원주와 상인에게 왔는데, 일단 별의 기억이 기속이고 현재 공원주와 천이백으로 거래가 됐, 되고 있습니다. 서버 간, 서버당 주간 오 회 다섯 개 정도 구매가 가능하고요. 제가 간혹 이 별의 기억을 구매를 하고 있는데 지금 세 개 정도 구매했습니다. 주간, 주간 삼 회 정도 구매를 했고요. 어, 이게 소요되는 게 공원 주화인데, 공원 주화가 일단 일 퀘스트를 완료를 하면은 획득할 수가 있어요. 일 퀘스트를 꾸준히 계속 진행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를 완료하는데 십에서 십오 정도의 주화가 발생되고요. 보통 한 열 개에서 열다섯 개 정도 진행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주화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일주일, 이주일 돼야 한두 개 살까 말까 하기 때문에 꾸준히 일 퀘스트를 진행을 해야 되고요. 아, 그리고 여기서 기대 보상을 보시면 별의 기억이 있습니다. 일단 아까 설명해 드렸던 깨우침의 비약 아이템의 제작, 비약의 아이템 제작에 쓰이는 아이템이고요. 이게 현재 파티 던전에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파티 전던, 던전을 통해 가지고 별의 기억의 아이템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파티 던전을 통해서 해당 아이템을 받아가지고 깨우침의 비약을 제작하는 데 쓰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이 별의 기억과 오리온을 모두 채웠다면은 제작을 통해 가지고 어, 신념의 전승에서 깨우침의 비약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하게 되면 이 신념을 원하는 곳에 추가해서 성장에 도움이 됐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기회가 되면 만들어서 한번 깨우침의 비약을 사용해 보고 싶습니다. 아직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꾸준히 모아가지고 어, 깨우침의 비약 통해가지고 신념을 추가해서 이, 저는 이제 힘을 많이 쓰기 때문에 힘 쪽, 힘 쪽에다가 많이 투자를 할 거고요. 이 각 클래스마다 필요한 곳들에 이 신, 신념을 하나씩 하나씩 추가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번에 나온 영상은, 이번에 만든 영상은 신념의 정승 클릭하게 되면 나이트크로우의 신념을 추가로 어, 넣을 수 있는 비약에 대한 소개고요. 비약은 어떻게 제작이 되는지, 그리고 무엇을 통해서 제작을 하는지에 대한 설명을 드렸고, 일단 시간이 많이 걸리겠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별의 기억을 모으는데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고요. 요즘에는 모리온도 구하기 힘들지만 일단은 모리온은 다이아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다이아를 통해서 구매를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본전의 혼영의 땅에서 구역별, 레벨별 입장을 해가지고 오리온을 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꾸준히 노력해야 가능한 이야기인 것 같고요. 이벤트를 통해 가지고 이 별의 기억을 좀 풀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사람들도 가끔 쓰고 어, 좋다고 생각하게 된다면은 뭐 구매를 할 수도 있고 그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것으로 이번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